할렐루야. 오늘은 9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5장 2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뉘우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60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야곱과 에서가 성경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이 둘은 쌍둥이 형제로 태어나게 되죠. 이 야곱과 에서는 이미 출생 전부터 스토리가 참 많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야곱과 에서의 아버지 이삭이 나이 40에 리브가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삭도 아버지 아브라함을 닮았는지 결혼한 지 20년이 지났는데도 자식 소식이 없는 거예요. 애가 생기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삭도 너무 간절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자식을 달라고 기도하죠. 우리 본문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삭은 자신의 출생과 또 모리아 산에서의 그 놀라운 경험들을 생각하면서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삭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을 하셔서 리브가의 태의 문을 여셨는데, 그래서 아기를 주시는데 한꺼번에 둘을 주시죠. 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잉태된 아이들이 복중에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 본문 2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어떻게 복중의 아이들이 싸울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싸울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리브가가 생각하기에, 느끼기에 정상적인 태동보다는 훨씬 더 움직임이 심했던 것 같았습니다. 자기 태중에 있는 아이들이 싸움으로 인해서 심한 태동이 일어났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리브가가 육체적인 괴로움뿐만 아니라 또 정신적인 문제, 또 심지어는 영적인 불안감까지 동시에 느끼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리브가가 이게 무슨 일이냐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이 왔는데 어떤 응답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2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뉘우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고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쉽게 말해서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거라는 거죠. 이 응답은 리브가에게 아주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무래도 리브가는 야곱과 에서가 자라면서 늘 큰 자 에서가 작은 자 야곱을 섬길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리브가는 야곱을 더 생각하죠. 야곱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아무튼 해산날이 되어서 드디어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쌍둥이지만 이란성 쌍둥이라서 둘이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먼저 나온 첫째 아기는 온몸이 붉고 막 털이 온몸에 다 덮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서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털이 많다는 것은 좀 야성적인 모습을 가졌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서는 그 기질대로 야성적인 남자로 아주 노련한 수준급의 사냥꾼이 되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둘째가 나오는데 신기하게 이 둘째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먼저 나온 이 에서의 이 뒷발꿈치를 붙잡고 나왔다는 거예요. 아마도 이 둘이 서로 뱃속에서 먼저 나가려고 서로 형이 되려고 막 싸우다가 결국에 이제 에서가 먼저 나온 것이고, 그리고 이어서 둘째가 자기도 질세라 먼저 나가는 형의 이 발꿈치를 악착같이 붙잡고 거의 동시에 나온 것이 아닐까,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둘째로 태어난 아기는 형의 발꿈치를 잡았다라고 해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 짓게 됩니다. 야곱이란 뜻은 발꿈치를 붙잡다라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뜻 말고도 야곱이란 단어에는 빼앗다, 간교하다, 속이다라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처럼 야곱은 평생 남을 속이면서 사기꾼 같은 삶을 살게 되죠.
자, 이렇게 에서와 야곱의 출생 스토리가 기록된 이후에 성경은 갑자기 이들이 장성한 후에 일어난 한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명 팥죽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사건은 두 사람의 장래와 그들의 가족, 더 나아가서는 그들의 후손과 인류 역사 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자, 어느 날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마침 동생이 죽을 쓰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 에서는 엄청 배가 고팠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제 피곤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침부터 들에 나가서 짐승들을 쫓고 사냥하느라고 에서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굉장히 피곤하고 배고픈 상태였던 것이죠. 그런데 딱 집에 도착하니까 이 동생 야곱이 붉은 죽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서가 이 야곱에게 그 죽 좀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달랄 수 있는 이야기죠. 또 야곱 역시 형이 달라고 하니까 한 그릇 담아서 줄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전혀 뜻밖의 조건을 내걸고 이 형 에서와 흥정을 한다는 거예요. 야곱이 내건 조건이 어떤 조건이었습니까? 우리 본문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지금 야곱이 형 에서에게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름처럼 이 야곱의 간교함과 이 집요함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죠. 여러분, 이거는 야곱이 그냥 장난삼아 하는 말이 아니에요. 야곱은 오래전부터 이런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겁니다. 팥죽 한 그릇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어떻게 장자의 명분과 맞바꿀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래요. 여러분, 장자의 명분이 뭡니까? 장자의 명분이란 쉽게 말해서 장자가 누리는 특권과 축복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장자의 권리라는 것이 판다고 팔아지는 것도 아니고 산다고 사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야곱이 이런 거래를 제안했는데 왜 이런 거래를 제안했는지를 이해하려면 그 시대의 장자의 권리가 어떤 권리인지를 알면 이해가 쉬워요. 여러분, 족장 시대의 장자가 갖는 권리, 특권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화면을 보시겠지만 첫째는요, 외적 특권으로 아버지의 뒤를 승계하여 가장이 되어 가문의 대소사를 처리할 수 있는 주도권과 다른 형제에게 할당된 유산의 두 몫을 분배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가집니다. 또한 책임도 병행하는데 그것은 부친의 노후나 사후, 모친의 미혼 자매들을 부양해야 할 의무도 있어요.
둘째로 영적 특권이 있는데요. 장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한 가정의 대표자로서 모든 일을 수행함과 또 자식들을 축복할 수 있는 대제사장적인 권한, 동시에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서 영적인 축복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권리와 축복을 갖고 있습니다. 야곱은 아마도 리브가로부터 이런 장자의 권리와 축복에 대해서 수없이 들었고 또 알고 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리브가는 그 예언의 말씀 있잖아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늘 기억하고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야곱은 이 장자가 가지고 있는 특권과 축복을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늘 자신이 차자로 태어난 것에 대해서 한탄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자신이 장자의 권리를 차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여기고 이 죽 한 그릇을 가지고 장자권 흥정을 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건 흥정 자체가 될 수 없는 일입니다. 거래될 수 없는 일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장자의 권리가 매매될 수 있겠어요? 더군다나 어떤 형이 그런 조건을 가지고 동생이 해준 음식을 먹겠습니까? 아마도 저라면요, 야곱의 머리를 줘박으면서 무슨 소리 하냐고, 지금 장자의 명분이 장난이냐고, 아버지 아시면 큰일 난다고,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아마 야곱을 혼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에서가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생각이 없는 겁니다. 야곱이 팥죽 한 그릇을 줄 테니까 형이 가진 그 장자의 권리를 자신에게 팔라는 그 제안에 에서가 뭐라고 반응할까요? 우리 본문 32절, 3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에서가 하는 말이 이런 말이죠. 야, 그깟 장자의 권리가 뭐 그리 대수냐? 장자의 명분이 밥 먹여주냐? 아 그래, 네가 형해라. 이런 식의 말투로 야곱에게 장자의 권리와 명분을 팔았다는 거예요. 뭐 지금 같았으면 어떤 각서 같은 거 쓸 텐데, 뭐 그때는 오늘 말씀대로 맹세를 한 거죠. 맹세. 분명 에서는 이 야곱의 제안을 우습게 여기고 그냥 농담으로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뭐 장자의 권리를 판다고 해서 당장 야곱이 갑자기 형이 되는 것도 아니고 에서가 동생이 되는 것도 아니니까 에서로서는 지금 당장 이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에 생각 없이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넘기겠다고 말한 것일 수도 있지요.
그러나 성경은 이런 에서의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우리 본문 34절 말씀 후반부에 보니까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 말씀에서 가볍게 여기다는 말씀의 원어상의 의미는 뭐냐면 멸시했다는 뜻이에요. 즉 에서는 장자가 가지고 있는 이 축복과 이 특권, 책임에 대해서 별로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축복과 특권을 멸시하고 하찮게 여겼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에서는 당장 눈앞에 있는 그 한 끼의 식사 때문에 정말 소중한 것을 가치없게 만드는 그런 잘못을 범하고 마른 것이죠. 이런 행동은 어찌 보면 장자로서의 자질까지도 의심하게 하는 행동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런 에서의 행동에 대해서 뒷날 히브리서 기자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12장 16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즉 에서를 망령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망령된 사람이라는 말은 생각이 없고 불신앙적이고 그리고 분별력도 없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을 뜻합니다. 왜요? 에서는 지금 당장의 현실적인 배고픔과 장자로서의 그 축복, 특권을 맞바꿔 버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정신이 똑바로 박혀 있으면 이런 행동을 할 수 없는 법이죠. 사실 에서가 죽게 되었다고 말했지만 그 소중한 장자의 권리와 축복을 한 끼의 식사와 바꿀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장자의 권리와 한 끼 식사를 비교할 수 있겠어요? 장자의 권리에 비하면 이 한 끼 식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 아무것도 아닌 것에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하늘의 기업, 장자의 그 엄청난 권리와 축복을 헌시짝처럼 팔아버린 거예요. 참으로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에서의 망령된 행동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고 말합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참 에서가 미련하다고. 에서의 잘못과 경솔함을 비난하죠. 그런데 우리의 삶을 좀 가만히 들여다볼 때 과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에서의 모습과 가까울까요? 야곱의 모습과 가까울까요?
혹여나 우리야말로 에서처럼 하나님의 축복들을 하찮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에서처럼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을 팥죽 한 그릇에 팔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얼마나 많은 현실 앞에서 영적인 것들, 중요한 것들을 가치 없게 취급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영적 생활의 축복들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해는 됩니다. 당장에 먹고 사는 것이 문제인데 영적 생활이, 신앙생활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말할 수도 있죠. 물론 예배 한 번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 기도 생활 못한다고 해서 당장 삶에 있어 큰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의 현실적인 문제와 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예배를 소홀히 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 역시 에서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감히 우리가 에서를 비난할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적인 축복보다는 세상적인 것을 더 사랑하고 세상의 유익을 더 추구하며 살아가는 존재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바꾸려고 하는 것도 어쩌면 에서의 장자권과 같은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므로 이 에서를 망령된 사람이라고 칭하는 이 성경의 말씀을 뼈아픈 말씀의 교훈으로 삼고 우린 절대 에서와 같은 선택을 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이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살려는 이 말도 안 되는 거래를 하고 있는 이 사기꾼 같은 야곱의 인간적인 간교함도 보여주고 있지만, 도리어 당장 눈에 보이고 즉시 얻을 수 있는 그 세상의 유익에 눈이 멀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축복을 걷어차고 가볍게 여긴 에서의 이 영적인 무감각과 분별 없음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야곱의 방법은 문제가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의 중요성을 알고 그것을 붙잡고자 했다는 점에서는요, 우리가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반면 에서의 한 번의 선택과 결정은 결국 하나님의 약속의 후사가 되는 것을 스스로 포기하는 일이 되죠. 그리고는 자기 인생을요, 팥죽 한 그릇보다 못한 인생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에서는요, 하나님의 축복에서 영원히 떠나게 되죠. 그리고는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은 원래 장자였던 에서가 아니라 둘째였던 차자 야곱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받은 하늘의 기업을 경홀히 여기게 하는 내 앞에 팥죽 한 그릇은 무엇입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보지 마시고 더 먼 미래의 영적인 일, 하늘의 기업, 신령한 복을 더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들을 잘 지켜내시다가 마침내 내 것으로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하여 야곱에게 팔았던 것에 대하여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장자로 태어난 것에 하나님의 의도가 있음을 깨닫고 그 장자의 권리를 거룩하게 여겼어야 하는데 그러하지 못했던 에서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에서와 같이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의 그 신령한 약속에 복에 대하여 관심조차 없었던 저 자신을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을 지내면서 하늘의 일, 신령한 것에 대해서 더 예민하게 하시고 지금 당장 육신의 것 때문에 영혼을 잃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저희의 신분과 위치에서 하나님께 더 민감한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서 경건의 일과를 세우고 성령 충만하며 성도의 영화가 나타난 삶의 주인공 되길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